nfc오더를 무료로 사용하는 방법. 이런 NFC 태그가 있는데요. 여기에 스마트폰을 가져다 대면 NFC의 전파를 인지를 하고서 URL을 불러오는 방식이죠. 구조는 QR오더와 동일합니다. 그런데 QR오더는 내 스마트폰으로 카메라를 켜고 인식하는 반면, 이거는 가져만 대면 편하겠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생각보다 불편합니다. 우선 먼 거리에 있을 때 스마트폰을 가져다 대야 된다라는 불편함이 있고요. 그리고 스마트폰별로 NFC를 인식하는 위치가 다릅니다. 또한 안드로이드 폰 같은 경우에는 NFC 이 인식 기능을 꺼놓고 다니시는 분들이 있으시거든요. 어떻게 켜는지도 모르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기본적으로 카메라 기능은 다 켜져 있기 때문에 QR코드가 더 편리하긴 합니다. 그렇지만 NFC 멋있지 않습니까? 구조는 QR코드와 동일합니다. NFC를 인식을 하면 QR코드처럼 URL을 불러와서 메뉴 페이지를 보여주죠. 이 NFC 태그에 QR코드에서 불러오는 URL을 넣어주는 방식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사용하고 계신 NFC 태그가 있으시다 그러면 여기에 있는 NFC 태그의 URL만 변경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이런 생각이 들지 않겠습니까? nfc오더 유료로 사용 중인데 핀메뉴는 무료, 핀메뉴에 있는 QR코드 URL을 여기에 넣으면 된다. 그럼 무료로 쓸 수 있네? 그럼 바꾸셔야죠. 핀메뉴로 바꾸세요. 왜 돈 내고 쓰십니까? 무료가 있는데. 그리고요, 이 NFC 태그에 있는 URL 변경하는 거 스마트폰 앱으로 가능합니다. 그 무료거든요. NFC 태그에 있는 URL 바꾸는 앱 무료입니다. 직접 바꾸실 수 있어요. 그래서 결론, NFC 태그 무료로 이용하실 수 있는 QR오더 무료인 핀메뉴 이용하세요.
핀메뉴 주문.